여러분들, 요거는 살짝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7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자연수를 85로 나누면 1이 남고 했습니다. 맞나요? 그럼 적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85라는 수를 어떤 수로 나누면 몫이 2가 나오겠고 나머지 1이 남는다라고 했습니다. 맞나요? 그 다음 두 번째 뭐라고 했냐면 63을 나누면 63을 역시 마찬가지로 똑같은 수로 나누면 몫은 별표가 되겠고 나머지가 3이 남는다고 했습니다. 맞나요? 맞나요? 이걸 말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가능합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나머지가 1 남았다는 말과 나머지가 3 남았다는 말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말이야. 그러면 쌤이 85에서 1을 빼버리면 84는 네모의 배수가 되나요?
응.
맞나요? 남는 수를 빼자라는 거야. 역시 63에서 3을 빼면 60은 네모의 배수가 되나요? 맞나요? 그러면 84와 60의 네모는 공약수가 됨을 알 수 있네. 답을 말해라 했나? 암산하지 말라고, 고구마. 어? 이 의미를 이해해라고. 계산은 아무나 다 해. 의미를 이해하세요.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85라는 수를 네모로 나누면 몫은 내가 잘 모르겠지만 세모가 된다라고 가정합니다. 그때 나머지가 1이 남는다고 했어. 63을 네모로 나누면 별표가 몫이 되고 나머지가 3을 남는다고 했어. 그러면 여러분들 85에서 1을 빼면 네모에 얘는 배수가 되나요?
네.
맞죠? 또한 그 반대는 84에 I'm sorry 84의 배수가 되죠. 맞죠? 또 다르게 말하면 84의 약수가 되네 얘는.
네.
맞죠? 역시 63에서 3을 빼면 60은 네모의 배수가 되네요.
네.
다르게 말하면 네모는 60의 약수가 되네요.
네.
즉 다시 말해서 우리는 84와 60의 네모는 공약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잖아요.
네.
가능하겠습니까? 그 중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들? 가장 큰 수를 구해라가 했다.
4.
즉 다시 말해서 우리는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문제인 거야. 뺀 수의 최대 공약수. 가능합니까? 얘는 4 곱하기 21, 니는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7 가능합니까?
네.
얘는 뭐가 됩니까, 여러분들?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 이렇게 되도록 하겠습니다. 맞나요?
네.
그럼 최대 공약수는 2 2개, 2 2개, 2 2개, 3 하나, 3 하나, 3 하나, 5, 7 필요 없다. 맞나요? 니는 뭐가 되겠습니까?
12.
와, 14야.
12가
에?
12로 나눠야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음.
가능하겠습니까?
14라고 하는데요.
그래. 야, 이 죽을래.
아, 잠깐만요.
여기서 또 문제, 쌤이 따로 문제 냅니다. 다시 집중하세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그러면 85를 어떤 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 남고 63을 네모로 어떤 수로 나눴을 때 3이 남는 수 모두를 구하세요.
뭘, 네?
모두를 구하세요.
뭘요?
다시 똑같은 문제잖아.
공약수만 구하면
그래, 모두를 구하세요. 모두를 구하세요.
공약수를요?
에이, 그래, 똑같은 문제라니까. 근데 이건 제일 큰 수를 구하는 게 아니고 모두를 다 구해라고. 그럼 답이 어떻게 됩니까? 말씀해 주세요.
1, 2, 3, 4, 6, 12.
이거의 약수를 말하면 되나요?
네.
네.
맞다, 이가 맞지야?
네.
맞나요? 그럼 다 틀리는 거야, 니네들은.
네.
왜?
엥?
1, 2, 3, 4, 6, 12 중에서 얘는 안 되지.
아, 60. 아, 아, 소수.
소,
소수가 아니고 얘는 안 되지.
안 나눠지는데.
안 나눠지는 게 아니야. 나머지가 1, 3이 남아야 되잖아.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3이 되나?
아, 아, 아니요.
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
네.
이렇게 문제가 나왔을 때는 4, 6, 12만 답이 된다는 거야. 이해 갔어요?
네.
알겠나요?
네.
에,
이게 문제가 나온단 말이야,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알겠습니까?
에.
정확하게 이해합시다. 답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